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 요리는 새우전을 만들어 볼 예정이에요. 명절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새우를 이용해서 많은 요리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새우튀김, 새우를 가지고 새우튀김 하는 거와 새우전 두 가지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자, 요런 새우는 손질된 새우라고 해요. 요거를 많이 쓰시는데 홈쇼핑에서 많이 판매하기도 하고 어, 마트에 가시면 이렇게 파세요. 요게 활용도가 좋으세요. 그래서 저희는 요 새우를 가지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껍질을 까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손질이 돼 있으니까요. 자, 시작합니다. 자, 새우의 손질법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껍질이 없는 새우이기 때문에 손질하실 때는 흐르는 물에 두 번 이상 씻으셔야 돼요. 이렇게 거품이 생깁니다. 얘는 약간의 바닷물이 닿았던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껍질이 손질되면서 방부제는 아니지만 약간의 비린내가 날 수 있는 성분들이 많아서 깨끗한 물에 두 번 정도 씻어서 거품이 없을 때까지 씻고 물기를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분 정리를 다 해준 새우는 세척해서 물기까지 빼줬으면 이제 밑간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밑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의 밑간은 이렇게 소금과 후추 정도면 되는데, 한 가지 더 추가할 팁은 어, 맛술이라는 걸 하나 추가할 거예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밑간에 들어가는 아이를 솔솔 직접 뿌려도 되고요. 저처럼 그릇에다 살짝살짝 이렇게 녹여가지고 살짝 발라줄 거예요. 이 소금 간이 많으면 좀 짜니까 이건 좀 많거든요. 살짝 덜어 놓고요. 자, 약간의 새큰, 뭐 한 세 꼬집 정도의 소금을 넣으시고 후춧가루 세 번 정도 톡톡 넣으시고, 여기 이제 맛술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준 아이는 이게 녹아야 돼요. 녹으시면 이걸 발라줄 거예요. 그래서 발라주게 되면 좋은 점이 어, 맛술에 향이 들어가니까 비린내도 좀 잡아주고 간이 소금이 잘 녹아서 살짝 짜지 않아요. 이렇게 뿌리면 어디는 묻고 어디는 안 묻어요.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살짝 살짝 녹여가지고 얘를 살짝 이렇게 발라주는 식으로 하시면 더 좋아요. 여기에 뭐, 어, 소금이나 어, 아니면 뭐 다른 거, 뭐 참기름이나 그런 뭐 여러 가지를 마늘도 넣고 뭐 그런 분들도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맛술, 그리고 소금 후추의 밑간을 가볍게 했다. 새우 자체가 간이 있어요, 여러분들. 새우나 이런 애들은 뭐 싱거운 게 아니죠. 바닷물을 다 먹었기 때문에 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발라주시는 게 짜지 않은 이 밑간하는 방법이세요. 명절에는 새우 요리법이 많으세요. 근데 그래도 식구들이 가장 무난하고 여러분들이 두고두고 먹기 좋은 건 새우튀김, 그리고 새우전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이제 오늘은 새우전을 만들어 볼 예정이라서 또 옷을 준비하는데 계란과 그리고 부침가루, 그리고 튀김가루, 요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새우튀김과 새우전 두 가지를 동시에 만들 거예요. 그래서 튀김가루 하나를 가지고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쌤은 새우를 가지고 산적꼬지에 꽂아서 붙여주는, 어, 산적을 얘기해요. 그래서 요걸 꼬지에 꽂아서 드시면 한 번에 먹기도 좋고 식구들이 하나씩 빼먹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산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꼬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꼬지는 식구들, 어, 먹는 양을 맞춰서 이렇게 저는 다섯 개 정도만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간을 살짝 해놓은 새우는요, 꽂아주시는데 꼬리로 꽂아도 되고 머리로 꽂아도 상관이 없으세요. 근데 내가 부러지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힘이 있는 머리 쪽을 이용할게요. 머리 쪽을 이용하시는데 얘 새우가 길죠. 그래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을 이용하셔서 이렇게 살짝 살짝 꽂아주세요. 그래서 꽂아주실 때 요령은 얘가 떨어지세요. 달랑달랑. 뒤를 받쳐주시고, 어차피 옷을 입힐 거니까 뭐 떨어져도 크게 상관하지 마시고 이렇게 꽂아주시고, 얘는 지금 산적꼬지가 좀 크네요. 이렇게 좀 짧은 거 있어요. 이거는 한 십 센티미터 넘는 지금 꼬지인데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지, 어, 되는 전이면 다섯 개면 딱 좋아요. 다섯 개 정도. 저는 여섯 개는 꽂아야 되겠네요. 그래서 한 사람도 하나만 먹으면 돼요. 새우 몇 마리를 먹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만드시는데 여기가 새우만 있으면 너무 모양이 안 예뻐요. 그래서 우리는 쪽파를 하나씩 사이에 꽂아도 되고 이렇게 양쪽에 꽂아도 되고, 그래서 모양 잡으라고 파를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먼저 새우를 다 꽂아 쪽파를 꽂아야 되니까 쪽파도 새우 길이에 맞춰서, 새우 길이가 지금 한 칠, 팔 센티미터 나오네요. 칠, 팔 센티미터로 이렇게 파를 잘라줄게요. 자, 기왕이면 파는 앞뒤로 넣어도 되고요. 어, 맵다 싶으면 이렇게 하나만 색감 이쁘라고 하나 정도만 양쪽에. 파를 싫어하거나 매워서 못 먹는 친구들은, 어, 얇은 거를 하나 정도 이렇게 꽂아주시면 좀 이뻐요. 이 꼬지가 뾰족하지 않아도 파는 부드럽기 때문에 잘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꼭 이쪽에 파를 미리, 미리 못 꽂았다 해도 상관없으세요. 저는 보여드리는 영상이라 이렇게 나눠서 파는 파끼리, 이 새우는 새우끼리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지, 처음에 만일 쉽게 하신다, 이거 이제 숙달됐다 하시면 파 꽂고 새우 꽂고 이렇게 연결해서, 그래서 산적 꼬지처럼 충분히 훌륭하게 드실 수 있는 새우 꼬지전이 됩니다.
이렇게 새우전을 준비해서 네 개 정도지만 거의 스무 마리의 새우가 꽂아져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한 사람당 하나 정도만 먹어야지 너무 많이 하면 새우를 너무 많이 먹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좀 훌륭한 명절 음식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우전과 새우튀김을 준비하고 있는데 얘네가 이제 이렇게 준비하는 동안 밑간이 다 됐어요. 그러면 가루를 준비해 볼게요. 자, 우선 계란. 자, 우선 계란은 자, 또 체에다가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번거롭지만 이 과정을 꼭 하시는 게 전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이번 명절에 다른 건 몰라도 이 체에 내리는 방법을 꼭 활용해 보도록 하세요. 자, 체에 내리는 동안 가루를 입혀볼게요. 자, 계란이 쭉쭉 내려갈 수 있도록 엉덩이만 긁어주시고요. 이게 너무 번거로우신 분들은 젓가락을 이렇게 받쳐놓는 방법도 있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지가 다 시간이 지나면 내려갑니다. 자, 가루는 오늘 튀김가루를 쓰는 거고요. 이유는 새우튀김 같이 동시에 보여드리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일석이조 영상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오늘 튀김가루는 새우전에 옷 입힐 아이는 두 큰술 깎아서 두 큰술 정도 묻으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양을 준비하시는데 얘는 튀김이에요. 새우튀김. 또 명절에 튀김이 또 빠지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새우튀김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큰술 정도의 가루를 넣어주시고요. 이 아이가 풀리지 않게끔 하셔야 돼요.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가루가 듬성듬성 있는 상태, 어, 튀김에는 이렇게 얼음을 사용하실 거예요. 대신 처음에 넣으시는 것이 아니라 이 아이가 좀 녹은 다음에 물을 섞어서 같이 부어주는 거예요. 그럼 이 가루가 차가워지겠죠. 그렇게 튀겼을 때 바삭해집니다. 자, 물을 준비해 볼게요. 자, 얼음에다 물을 넣었어요. 생수를 넣었고요. 한 컵 정도 물을 부었습니다. 그러면 이 물과 반죽의 물을 이렇게 슬슬슬슬 섞어주세요. 슬슬슬슬. 근데 대신 튀김의 포인트는 절대 많이 물을 넣지 않아요. 그리고 많이 젓지 않아요. 대강만 저어주세요. 여러분들 대강만. 대강이니까 정말 이렇게 떡진 것처럼, 어머 이게 뭐야 할 정도로 떡진 것처럼 이렇게 가루를 대강만 섞어 놓으시고요. 얘가 하얗게 튀길 거면 이렇게 흰색으로 튀기지만 약간 노르스름하면 예쁘잖아요. 우리는 체에 내려놓은 계란물을 좀 섞어줄게요. 전 계란 하나 가지고 하는데 부족하신 분은 계란 한 개 더 풀어서 드세요. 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반은 전 부쳐야 되니까요.
자, 됐습니다. 반죽이 이제 노르스름 나왔고요. 반죽을 대강 섞었더니 이렇게 가루가 좀 덜 풀린 상태, 이렇게 준비를 완료했어요. 이게 튀김 반죽이에요. 중요한 거는 얼음물이 계속 보충이 될 거고요. 위에는 가루가 좀 떠 있을 거예요. 자, 튀김 반죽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자, 새우에 저는 옷을 입혀야 되니까 우리가 준비한 튀김가루에다가 이렇게 앞뒤로 옷을 입혀주세요. 대신 머리 쪽까지 충분히 묻을 수 있도록 했으면 또 터세요. 터시고 절대 계란물을 미리 입히지 마세요. 손을 이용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는 게 빨리 묻어요. 제가 영상에서는 조금 서툴어 보이지만 어, 실제로 수업에서 할 때는 좀 빨리빨리 해서 보여드리고 학생들이 빨리 따라할 수 있도록 수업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속도가 빨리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연구를 하시고요. 지금 꼬지가 기니까 좀 걸리적거려요. 그래서 조금 짧은 거 팔 센티미터짜리 꼬지를 좀 준비하시면 좋고, 절대 이대로 하면 옷이 안 나와요. 꼭 털으세요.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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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톡. 자, 준비됐어요. 자, 얘는 계란물. 우리가 남겨놨던 계란물을 이용하셔서, 자, 새우전은 이렇게 해서 계란을 묻혔고요. 옷이 잘 입을 수 있도록 좀 넓은 접시에다 옷을 입혀주세요. 저는 이렇게 잘 발라놨고요. 요 밑간 돼 있고, 어, 계란물 잘 묻은 전은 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불을 항상 켜실 때는 전 부칠 때 중간불, 중간불에서 기름을 한 바퀴 넣으셨으면 살짝 달궈주세요. 온도가 약하면 모양이 잘 안 나와요. 약하게 처음부터 줄이지 말고 중간불 유지하세요. 자, 요 정도 유지하셨으면 우리 또 키친타올 이용해서 한번 닦아주세요. 요렇게 해주는 것이 전이 느끼하지 않고 기름을 덜 먹어서 맛있어요. 자, 계란물에 잘 익은 새우전을 이렇게 얌전히 밀어 넣으시고요. 얘네가 다리가 이렇게 꼬여요. 살짝 잡아주세요. 꼬리나 이런 부분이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새우가 손질이 안 된 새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내장 빼는 거, 그리고 꼬리에 불순물 빼는 거, 그리고 칼집을 넣어서 이 아이를 쭉 펴준 거예요. 다음에 새우 요리 하실 때는 제가 영상에서 새우 껍질 새우 손질하는 법을 꼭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좀 있으면 대하철이라서 새우 요리가 상당히 만들어 드실 게 많으세요. 제가 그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꼭 기대해 주세요. 자, 이렇게 잡아주는 거는 잘 들러붙으라고. 얘네가 떨어지면 전에 모양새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들러붙도록 기다리세요. 불을 줄이지 마세요.
자, 요렇게 지져졌으면 뒤집을 타이밍이 왔습니다. 뒤집을 타이밍이 왔을 때 불을 줄입니다. 타요. 뒤집을 타이밍이 됐는데도 불을 안 줄이면 타요. 자, 뒤집을 타이밍이 왔다면 이렇게 잡아줬으면 모양이 이제 중간 불이니까 들러붙었겠죠? 이 들러붙은 아이를 이렇게 살짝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 주시고 이걸 눌러주세요. 젓가락보다는 뒤집개 이용하셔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먹을 때는 꼬지로 이렇게 쏙쏙 빼먹으니까 식구들이 오 정말 새우를 많이 먹는다 느낌 나시고, 새우전이 동그란 새우전이 식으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전은 데워도 맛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새우튀김처럼 응용하시라고 저는 기다랗게 만든 이 손질 새우를 가지고 전을 부치고 있고요. 이거는 꼬지전이라고 해요. 꼬지에 붙여서 전을 부쳤으니까. 한식에서는 지짐 누름적이라는 또 메뉴가 있어요. 고기하고 뭐 표고버섯 그리고 뭐 도라지 당근 꽂아서 하는 지짐 누름적이 있는데, 그런 적처럼 이렇게 꽂아서 얌전히 전을 지집니다. 대신 새우가 너무 옷이 두꺼우면 새우향이 안 나요. 그래서 새우 색깔도 이렇게 빨갛고 하얗고 잘 보이게 지져주시고 이렇게 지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자, 이렇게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지진 전은요, 좀 식으면 드실 때도 살짝 데우기 좋고 이렇게 노랗고 잘 들러붙게 익으면 됩니다.
응.
자, 새우전은 여러분들 붙이실 때 요령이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제가 앞뒤를 지지고 있습니다. 파가 약간 약간 드문드문 보여서 이렇게 먹기도 좋고요. 색감도 이쁘고. 그런데 두꺼워서 잘 안 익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꼬지 꽂은 쪽. 꼬지 꽂은 쪽은 이렇게 눌러주세요. 눌러줘야 잘 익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꼬지가 하도 기네요, 저는. 자, 여러분들 새우전이 완성됐고요. 우리 혼자 드시는 분들도 이렇게 많이 드실 수 있으니까 한 번에 꽂아서 편리하는, 편리하게 드실 수 있는 꼬지전, 새우 꼬지전 완성했습니다. 드실 때 가위로 자르거나 칼로 한번 잘라서 두 명이 드실 수도 있고 혼자 이렇게 쏙쏙 빼먹는 거 이렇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자, 새우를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새우튀김과 새우를 주제로 하는 새우튀김과 새우전이라서 남는 새우는 밑간이 충분히 돼 있고요. 얘는 옷을 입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튀김가루를 준비했어요. 제가 튀김 영상이 필요하니까 이거 보시면 얼마든지 새우를 활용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덧가루를 많이 입어야 항상 옷이 잘 나와요. 자, 우리가 옷 입히는 동안 기름에 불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중간 불, 그리고 나중에 불을 줄이시는 거 항상 잊지 마세요.
자, 이렇게 덧가루를 제가 입혔고요. 이렇게 수분 빠진 키친타올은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덧가루를 꼬리까지 묻어도 괜찮아요. 그냥 편하게 묻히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아까 우리가, 어, 튀김가루 두 큰술에다가 물하고 계란 반을 넣었어요. 이게 물이 좀 묽어야 돼요. 얼음물이 차가워질 수 있도록 얼음물을 좀 더 추가하시고요. 얼음물을 추가하시고요. 이렇게 농도가 나왔으면 여 위에 지금 한 마리가 잘라서 들어갔어요. 그냥 제가 투입했고요. 자, 남는 가루 있죠? 이 가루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자, 얘네들은 이제 튀겨질 아이들이에요. 자, 이제 튀겨볼 건데 온도로 확인하셔야 돼요. 그래서 온도로 확인하기 제일 좋은 거는 반죽을 살짝 떨어뜨렸을 때, 반죽을 살짝 떨어뜨렸을 때 들어갔다 삼 초 안에 올라와야 돼요. 지금 아직 안 올라오죠? 이러면 온도가 안 오르는 거예요. 자, 이 반죽은 이제 차가운 얼음물을 계속 이제 넣어놓고 있고요. 얼음을 아예 직접 넣었어요. 하고 가루가 이렇게 약간 섞여 있는 거, 덜 섞여 상태 괜찮아요. 반죽 확인해 볼게요. 또 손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봤을 때 들어가자마자 올라오기 시작하면 온도가 오른 거예요. 이 정도면 백육십오 도까지 올렸어요. 아까는 들어갔다 삼 초 있다 올라왔죠? 지금은 난리가 났어요, 서로. 그래서 이 정도 온도가 바글바글 끓는 상태, 반죽을 넣어봤을 때 소리가 이렇게 바사삭 나면 온도가 올랐습니다. 튀겨볼게요. 자, 덧가루가 잘 묻은 새우들은 이렇게 꼬리를 잡으시고, 꼬리는 옷이 나오면 안 되니까 꼬리는 살짝 남겨두시고 엉덩이를 닦아주면서 흔드세요. 흔들어서 밀어 넣어줄게요. 자, 제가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흔들면서 밀어 넣어주시고, 흔들면서 밀어 넣어주시고. 자, 저희는 새우전을, 명절엔 전을 많이 드시니까 전을 찌느라 새우가 몇 마리 없어요, 지금. 그래서 남는 아이만 튀겨주시고요. 이 상태의 반죽을 위에다 솔솔솔솔 뿌려주세요. 그러면 그 아이가 바삭바삭 들러붙으면서 튀김이 나오세요. 자, 여러분들 새우가 열심히 튀겨지고 있는데 이때 이제 어느 정도 반죽을 다 넣으셨으면요, 여기서 뒤집으시면 돼요. 여기서 한 번씩만 뒤집으셔야지 들어가자마자 얘를 건드려주면 옷을 홀라당 벗어요. 그래서 제가 수업할 때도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모든 아이들은 건드리면 싫어해요, 얘네들도. 그래서 옷이 충분히 나오고 반죽의 소리가 조용해졌다, 튀김 소리가. 그러면 다 익은 거기 때문에 그렇게 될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불은 중간불 유지하고 있습니다. 불 줄이지 않는다는 게 특징입니다. 잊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하게 튀김이 변했으면 불을 끄시고, 항상 요리하실 때 건지는 것보다 급한 건 불 끄는 거예요. 기초적인 걸 잘 배워야 요리 실력이 느는 거기 때문에 우리 강쌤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키워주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명절에 꼭 활용하세요. 자, 이렇게 아주 부-, 어, 이렇게 볼륨감 있게 잘 튀겨졌죠? 그리고 얘는 칼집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라 꼬리가 휘지 않고 아주 일자로 쭉쭉 뻗었습니다. 요게 더 노랗게 튀기시려면 치자가루라는 게 있어요. 치자라는 그 열매를 끓이거나 우리 가루로 내놓은 게 있거든요. 그걸 넣어서 하면 우리가 시중에 나가서 사서 드시는 것처럼 노랗게 나옵니다. 요 정도는 튀겨줘야 바삭바삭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빨리 건지지 마시고 어느 정도 바삭바삭하게. 자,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명절에 여러분들 활용하시기 좋은 새우튀김과 새우요리, 새우꼬치전까지 두 가지 만들어 봤고요. 앞으로 이렇게 많이 만드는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